보시는 것처럼 이 똑딱 버튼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쪽에 저는 완벽하게 다 채운 거고 조금 더 이제 그 여미기를 원하신다면 이렇게 지금 완전히 반대편까지 해서 싹 끌어당겨가지고 이렇게까지 채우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이걸 그냥 다 풀어가지고 이 상태로만 그냥 얘만 그냥 이렇게 지퍼로 다 옮기시더라도요. 카키 지금 팔십팔 사이즈 매진 나왔어요.
뭐 매진도 있어. 어머.
이것만 이렇게만 오픈하시더라도 사실 진짜 어깨 부분에 뭔가 이렇게 모피 숄 두른 것처럼, 그러니까 진짜 화려한 어떤 선생님의 액세서리들
어우.
네.
음음.
뭐 이런 거 이제 걸친 것처럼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아래쪽 쭉 내려가시고 보시게 되면은 제가 선생님한테 여쭤봤던 게 지금 이 뒤쪽에 절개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뒤쪽에 절개도 많고 보세요.
예, 예. 제가 서 있을 때 좀 네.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절개가 있어서 뒤에서 봤을 때 이게 이렇게 푹 퍼지는 패딩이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절개가 있어서 날씬해 보이잖아. 허리 쪽으로 몰려서.
예.
그리고 이 옆, 옆구리 쪽을 보면은 여기도 작은 절개로 이렇게 돼 있어서
옆에? 네.
네.
허리가 굉장히 이렇게 딱 잡혀가지고 날씬해 보여요. 그러니까 어, 패딩이 이렇게 푹 퍼지는 패딩이 아니라 라인이 이렇게 잡혀 있는 패딩인 거죠.
이렇게. 네. 아니 그리고 되게 여유가 있어요.
음.
사실 그 쇼호스트들이 여기 뒤쪽에 저희 마이크 장비 같은 걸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게 한 짐이에요. 근데 여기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이렇게 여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길이감이 지금 제가 이제 무릎선 바로 보이시죠? 완전히 정말 거의 허벅지 엉덩이 싹 덮어가지고 약간 에이라인으로 퍼지면서 이렇게 거의 아래까지 허벅지를 싹 덮어주기 때문에
근데 미니랑 그렇게 입어도 이쁘다. 어, 섹시하네.
그쵸. 연말에
<laughs>
연말에.
우리 이제 연말에 모임 많잖아요. 연말 모임에 사실 우리가 기본적인 이런 패딩 입고 갈 거라고 생각이나 누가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런 워머가 있기 때문에 정말 연말 모임 자리에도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쵸.
그렇지. 그냥 캐주얼한 게 아니라서.
근데 저는 사실 이제 우리 선생님 옆에 지금 지니 씨 입고 있는데 저하고는 또 느낌이 달라요.
음.
예, 예.
제가 그냥 고객님 정말 우리 막 그랬잖아요. 어머, 그냥 여기 블랙 티셔츠에 <laughs> 블랙 바지에 그냥 이건 저는 아예 다 뗐어요. 다 떼고 딱 입었는데 근데 얘 털 하나만 연출을 했거든요.
내가, 내가 이렇게 올려줬어, 일부러.
어, 어때요?
어.
아니 어디 가도 삼만 원대야.
좀, 그러니까 집에 이런 것들 다 하나씩 갖고 계시잖아요.
예.
요즘에 워낙에 이제 또 모피들이 잘
응.
음.
나와서 저거 아마 선물로 또 이제 받은 분도 계실 거고.
예.
근데 저는 이거 워머를 또 뗐더니요.
예, 여기도 이렇게 트여 있고.
약간 좀 사파리 느낌 같아요. 살짝.
그죠?
어, 약간, 아, 그,
그쵸?
약간 재킷 코트 같은 그런 느낌?
어, 어, 어.
그렇지. 깔끔한 스타일.
어. 그러니까 저는 음.
그리고, 그리고 젊은 엄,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화려한 거 싫어하면
젊은 친구들. 네.
네.
엄마 입으실 때는 이거 달고
네.
그쵸?
딸한테 빌려줄 때는 이거 좀 떼어가지고 <laughs>
아.
어.
다른 게, 왜냐면 워낙에 따뜻하고 이게 사 온스가 들어가 있어서.
네. 그리고 되게 길어요. 그리고 여기가 너무 따뜻하니까.
어.
이게 딱 앉아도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앉아도 이게 빵 이렇게 막 솟아오르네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게 무슨 사실 이게 뭐 오리 막 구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되게 가볍고 폭도 진짜 넓고 그리고 옷이 너무 가벼워.
눈밭에 굴러도 된다니까.